안녕하십니까. 전번 시간에 이어서 홍익가정당의 공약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공약 일 번이 전라북도 도시들로 수도를 이전하고 대한천국을 세운다는 것입니다. 천지개벽경에서 구절을 상제님 말씀을 보겠습니다. 천지개벽경 제오 권 을사편 오 장 말씀하시기를 나는 고부, 정읍, 태인, 부안, 김제, 전주, 순창, 익산, 옥구, 함열로 도성형을 삼을, 삼으리니 주나라 문왕과 무왕의 도성보다 일곱 배나 커서 살기에 좋으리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 전라북도에 도시들 여럿이 들어가죠. 이게 몇 개입니까? 고부, 정읍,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도시가 들어가네요. 그래서 여기가 바로 그 수도 서울이 되고 나라를 대한민국에서 하나만 바꾼 대한천국을 세운다는 것입니다. 천황의 나라, 정치 안 하는 천황의 나라, 대한천국을 세우는 것입니다. 근데 그 증산도에 보면은 그 대전에 태을궁이 있죠. 그 대전은 수태전입니다. 암태전은 김제, 김제에 있어요. 그래서 상제님이 나는 암태전을 쓰노라. 계룡산도, 충청도 계룡산은 숫계룡이요, 김제 계룡산은 암계룡이다. 나는 암계룡을 쓰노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증산도에서 대전이 수도 서울이 된다 이래가지고 거기 태을궁을 지은 것은 그 착오입니다. 그 태봉산에 상제님이 깃발을 꽂으셨어요. 그저 만인산에 내가 거기 가봤거든요. 그저 이성계 태조 그 태묘가 있더라고요. 그 위에서 깃발을 꽂으셨는데 그 깃발을 꽂으신 거는 수도라는 의미가 아니라 남한의 중심부다 그런 의미로 깃발을 꽂으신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 증산도 분들은 이것을 분명히 알아야 되겠습니다. 수도는 전라북도 이렇게 열 개 도시에서 도성을 정해서 전체가 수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예요? 문왕과 무왕의 도성보다 주나라 도성보다 일곱 배가 크다고 그러셨어요. 응? 도성이 서울, 서울, 저 수도가. 그러니까 이거를 분명히 하시고, 이거에는 전라도민들이 적극 참여를 해줘야 됩니다. 수도를 전라북도로 한다는데 마다할 전라도민이 없겠죠. 그럼 그것이 현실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여러분이 그 회원의 일만 원이나 삼천 원 중 택일해서 장기 자동 이체해가지고 이것이 예비 당원이 늘어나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힘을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홍익가정당은 가장 내세우는 게 선거제 폐지입니다. 선거제 폐지하고 추천제로 해가지고 이제 시끄러운 정치 끝내자는 것이죠. 정당제도 없애고 무소속으로만 해가지고 단체 결성 못하게 해가지고 조용한 정치를 열어보자는 것입니다. 국민 여러분들이 원하시죠? 조용한 정치. 그것은 공짜로 돼 있는 게 아닙니다. 적어도 한 달에 삼천 원 정도는 장기 자동 이체 하시고 그 사태를 지켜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것이 바로 한국이 선생국이 되고, 지난 시간에 얘기했죠. 만국활개 남조선, 남한이 세계를 살리는 계획이 여기에서 있는 것입니다. 이 대한천국에서 세워지는 거예요. 이것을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증산교 도인 전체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요건 저 화운당 설긴, 실기인데요. 요게 증산법종교 교재거든요. 경전입니다. 여기에 보면은 상제님의 진고를 찾았습니다. 증산도 도전, 도전에는 그 뼈가 뭐 개뼈인지 소뼈인지 모른다 이런 구절이 있죠. 근데 진고를 찾아가지고 거기 영대에 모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증산도인들이 그 뭐 뼈가 분명치 않다 해가지고 이 영대를 잘 방문 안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안 됩니다. 분명히 상제님 진고를 찾아가지고 그 영대에 모신 것입니다. 오리알터 금평저수지 옆에 그 증산법종교 그 영대를 증산도인이라면 일 년에 한 번은 방문해서 경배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요즘 정치판이 정말 시끄러운데 이제 조용한 세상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것은 선거제, 국회의원 선거제를 폐지하는 수뿐이 없어요. 그리고 선거제가 나쁜 결과를 가져온 것을 다 실험을 통해서 확인됐습니다. 그래서 홍익가정당에 참여해 주시면 이것이 현실이 됩니다. 또 여성 여러분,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대릴사회 제도를 사회에 정착시켜서 뭐 시집이라는 단어가 좀 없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남자가 부인집에 친아들로 들어가서 지참금 보험을 가지고 들어가야 되죠. 거기서 또 아들과 같이 자녀와 같이 똑같이 상속권이 주어지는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국회의원도 오십 퍼센트, 장관도 오십 퍼센트 이렇게 해서 총리 겸 대통령은 여자로 해서 이렇게 분명히 여성의 시대를 열겠습니다. 여성 여러분이 많이 월 삼천 원 자동이체 여기에 참석해 주, 주셔야 됩니다. 뭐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거 아닙니다. 우리가 해방도 여러 번 얘기했죠. 우리가 해방된 것이 증산섭리에 의한 것이다. 그 가짜 하나님 기독교 세력을 물리치고 식민지 국가들을 해방시킨 거예요. 이 얼마나 위대한 업적입니까? 이것을 우리는 식민지 국가들에게 또 전파해야 됩니다. 이 사람들이, 우리 국민들이 내 거 소중한 걸 모르고 있어요. 기독교도 구약성경 여호와신 배척하고 예수님을 믿되 백십오 세 말씀 중심으로 믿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다 이걸 확인하고 연구해야 돼요. 그런데 그러는 사람이 없습니다. 기존 그 신앙에 아주 골수로 빡 빠져서 다른 말을 듣지 않으려고 해요. 현대인이 머리, 머리가 얼마나 좋습니까? 이성이 얼마나 발달했습니까? 근데 신앙에 대해서는 요지부동입니다. 이건 정말 통탄할 일이죠. 여러분이 증산사상을 많이 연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려운 거 또 풀리지 않는 거는 질문해 주시고요. 그리고 통일교는 문 선생님이 참부모가 증산섭리에서 나왔으나 잘못된 음란 타락론으로 자격을 얻지 못하셨어요. 그래서 통일교인 중 증산사상을 아는 방달영이가 참부모의 사명을 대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방달영이 뭘 한 게 있느냐? 방달령은 아버님이 이루신 업적, 업적과 또 증산교들, 태극도, 대순진리회들이 이룬 업적 위에서 출발한다는 것입니다. 마라톤을, 바톤을 이으면 거기서부터 출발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증산계열 신도 여러분, 엄연한 이런 수도 이전의 말씀이 있는데, 아, 종교가 정치하면 안 돼, 막 이런 고루한 생각을 가진 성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지금 공산화 되니 많이 이러는데 뭐 태을주만 외우고 있을 겁니까? 공산화 되면 종교인들 다 죽는 거 다, 다 알잖아요. 우리는 현실을 직시하고 이 홍익가정당 일에 참여해야 됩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